아, 좋다, 좋다.
맞나, 도정나?
아, 형님, 이거 모르겠습니다. 다 그냥 형님, 근데.
아, 여,
아니, 쫓아보는 게, 아, 이거 맞는 것 같은데, 저 나무 뿌리, 예.
아, 아, 맞아.
뭐, 여도 길 있고, 그거도 길 있나? 같은 길이가.
예, 예, 보입니다. 그래서.
어.
그래서 내려와서 요, 그, 요 나무,
아, 언제 기억을 하는 거 보니 맞는 것 같다.
여기까지는, 예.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와이고, 저 또 산 봉우리 타야 되나.
아니, 근데 이제 내려가는 방향이라서 그게 손실이도 이제 여 붙여서 만든다.
이거 손 싫어다, 와.
아까, 아까 햇빛 나가 땀 나더만은, 저쪽에는 땀 나, 아, 저 햇빛 나는데, 왼쪽에.
다시 돌아가자, 땀나고로.
아까 밑에,
아, 요, 요 길이 있네. 오른쪽으로 저 길이 더 좋겠네.
어디?
아까 길이.
여기서 오른쪽으로 가는 길 있나?
오, 요, 저, 너무 빠른 거 아니야? <laughs>
어? 오른쪽으로 길 있나?
오른쪽으로, 그 행이 오른쪽으로 올라가면 길을 좀 꼬여야 되네.
알란다.
근데, 아, 뭐 합니까? 갖고 갈 수 있어야.
오케이. 아니, 아니.
이거
그 직발이네, 그것도 있네. 요 길 맞네. 요, 아, 저쪽에. 이 길 맞다. 그거는 다음에 니 혼자 갔다, 갔다 온나 한번. 장, 장제, 장제 일 다시 이 코스로 하나 만들어라. <laughs> 오늘 점심 메뉴가 뭔데? 아니, 저 기다리는 사람들은 그럼 뭐 오토바이도 타도 안 하고 밥 먹으러 왔는가 봐. 아니, 양이면 타고 밥 먹어야지.
와, 이거 뭐야. 아니,
아, 이거 올라가야 끝나야 것 같아. 맞네.
정상이 어딘데?
이거 지나가야 돼.
그, 아이, 정, 정상이 아이 멀었나, 그럼 뭐.
네, 그래서 형님 해보니까 직진하면 되는데, 예, 조심해야지.
나무 뿌리, 나무 뿌리.
자, 여기가 이벤트 코스.
아까 끝난 거 아이가? <laughs>
아, 아닙니다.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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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요, 아, Z자 코스. 어.
어디로 가야 되나? 성미항으로, 성미 쪽으로 가야 되나?
저희가 Z자인데. 예, 요, 내 옛날에 온 거 기억나네, 그래. 이거 맞다, 이거 그래. 아까 전에 Z자, 이거 말이야.
그럼 저,
직진하면 좋긴 좋은데, 다들 직진하는데.
불도 안 다니는데요.
난리가 짜린다! 요, 직선을 치면 제일 편한데, 하여튼 알아서, 알아서.
뭐, 보이지도 않는다.
예, 햇빛, 햇빛.
뭐, 아유, 그, 겨- 서기가 안 가는 거 보니까, 못 가는 거 보니까 별로 그거 한 것도 아니구만.
어, Z, 예, Z자로 올라가야 돼.
<laughs> 길이, 길이 아니네 하면 있잖아.
예, 왼쪽으로, 예, 틀어야 돼. Z자로. 계속 올라가야 돼. 저, 끝까지.
왼쪽으로 가야 돼요?
어?
왼쪽으로 가래요?
아니, 저쪽, 저쪽 가서 성미 있는 데서 다시 왼쪽 틀어야 돼.
예. 아,
저기서, 저, 저, 어.
예, Z자, 계속 Z자로 또 올라가야 됩니다.
어.
야, 이 저기는 이리 오면 안 되는데, 이거. 그렇지.
좋대. 저렇게 하면 내려서 하시고. 아, 이제 왼쪽으로 더 있어. 예.
영상아, 직진을 치면 제일 편한데, 어, 돌이 많거든. 그러니까 조심해야 되고. Z차는 존나 빡세다.
행수이 거기서 많, 많어.
피부터 그렇지. 찍어가지고 요렇게 해야 된다. 찍어가지고 열어야 된다.
오도 가도 못하는가 배 져서.
직진해서, 요로 피부터에서 바로 요로 딱 쳐야 된다. 그래야 Z 쳐야 된다.
아, 저서 형님, 나 치고 한 번 더 빵 가볼까, 이게.
어, 그게 편해. 편하게 그게 훨씬 편해.
그게 안 낫겠어, 이게.
그게 훨씬 편하게 편한데.
이 수준이 안 되지, 그렇지.
성에 뒤에서 계속 달려 붙여 이래, 이래 올라오면. 아이고, 씨.
안 된다.
조심, 천천히.
너 혼자 빠지기 이게 극복이 안 되네.
그래, 내 요서, 어, 한 두 번 만에 저 통과했거든. 네, 아, 안 되더라고, 형님. 빡세더라고. 여기가 끝이 아니고, 저기가 탄력 구간이 없어, 저 올라가면.
힘들이야! 달려, 달려!
내려갈 수 있으니까.
네.
이렇게 천천히.
요, 오른쪽으로 올라, 요, 요쪽으로, 요쪽, 요쪽, 오른쪽, 요쪽.
Z 거기서 못 출발 안 된다.
요, 요.
뒤에서 빵 치갖고, 빵 한 번 가야 돼.
땡기.
이걸로 올라올 기제야. 그럼 우리 땡겨줘야 되네.
요만큼 올라와야 된다.
에? 아니, 아니, 올라와 있어.
영상 이렇게 올라와야 된다. 요렇게 해서 여기까지 올라와야 된다.
뭐, 그것도 뭐 있나? 턱이 있나 또.
네, 나무, 조금 나무 아닙니까, 형님.
야,
고개, 아, 저기서 꺾어야 되니까 안 되는구나.
전기, 전기가 그래도. 개코타 다 달아가지고, 씨발, 이게 좀 말을 안 듣, 말을 안 듣는다. 와, 이거 씨발, 좆됐네.
아씨, 관리자 저리 가야 되나? 노선을 바꿔야 되나? 이것으로 제 출발이 안 되겠네.
저 형님 내려와도 다시 쳐야 돼. 이거 안 돼.
평생 여기로 직진해서 여기까지 계속 가시면 제일 편합니다.
아니, 직진이 씨발 이거 안 되겠다. 이거 출발이 안 되는 스타트가 안 된다.
야, 아니, Z코스 너무 빡셉니다, 형님, 여기.
이 씨발, 니님이 빨리.
엔디로, 엔디로 가면 다시 내, 우리가 올라가고 있다고 말하는데. 그 수성이 잠깐만 올 수 있을까요?
아, 아, 내려가면 내려가면 되는데.
아, 이거 같네.
여기 보니까 내 기억으로 요 통과하면 내리막길이라. 그 다음에 통과.
아, 맞아요.
예.
네. 또 통과하면 식당은 계시는 데서
예, 요 원래 그러니까 요 하고 옹병 마지막 넘으면 끝나더라고. 아, 제 기억으로는.
오케이, 오케이.
예. 그 다음 길은 몰라요. 힘들어요. 한번 치자. 아, 됐어, 내려와요. 그, 뭐, 멀쩡멀쩡 보고 있으면 춥다. 와, 저 어떻게 올라왔노?
님이 벌써 왔나?
올라가있어, 이게. 네, 가지 말고 조용하게 올라가있어. 가지 말고. 얘 나쁘다, 이게.
어.
아, 이 나무 이거, 씨.
아, 이것도 Z가.
바로 치라고.
네, 저 Z, 저, 저 Z, 저 계속 Z입니다, 여기.
이런, 이 씨발.
이야, 힘 좋다, 형님.
그래서 오, 오른쪽 타야 돼, 오른쪽. 나무뿌리 오른쪽.